안녕하세요. 나인테일드래곤의 전피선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거는 이 나스닥이든 뭐든 코스피 지수니 뭐든지 간에 일단은 이 지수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지수에 나와 있는 거를 간단하게 이해하는 방법은 실질적 투자가 일어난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이 돈, 이게 돈의 흐름인데 이걸 보려면은 요 단위에다가 점 찍힌 데다가 점 찍혔잖아요. 이걸 조 단위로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나스닥 지수가 지금 이조 삼천사백육십육조 삼천육백억이 거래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 투입된 확정 물량이라고 보면 돼. 확정 물량이라고, 투입된 확정 물량이라고 보면 돼. 이거 말고도 코스피 지수, 코스피 지수도 있는데 코스피 지수로 보면은 사만 오천, 아, 사천오백이십오 점 사팔이라고 적혀 있죠. 자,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에다가 달러를 계산하면 돼. 여기다 달러, 달러가 지금 얼마냐? 천사백칠십칠 원이잖아. 그러니까 일 달러 기준이니까 일 달러 기준으로 해서 나누기 일 점 사사칠육구를 그래, 요만큼을 나눈 결과값이 지금의 코스피 지수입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있습니다. 지금 환율 조작해놨어요. 우리나라가. 이거를 지금 어떻게 했냐. 우리나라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싹 다 들이부어가지고 내려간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것도 체감 물가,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그냥 보유한 달러 기준으로 나, 해서 내려간 기준, 거래할 수 있는 국내 기준에서 거래하는 거지, 국내 거래 기준이기 때문에 이것도 정확한 값이 아니길, 아닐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국가가 거짓말하고 있거든. 지금 미국은 진실만 말하고 있다 가정하에서 다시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천사백, 지금 코스피 지수가 사천오백이십오 정도 나와 있다고 했잖아. 여기 나누기 미국에서 이천백 원에 거래됐다는 말이 나왔다고 보면은 지금 이천백 원 정도, 이천백 원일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 그렇게 되면은 지금 어떻게 되냐, 이 점 일 달러로, 이 점 일 달러로 계산을 다시 해야 한다라는 결론이 나와. 그렇게 되면은 지금 얼마가 나오냐, 이천오백이십오 이천백오십오 정도가 나온다는 소리야. 대략적으로. 이천백오십오에서 그것보다는 거기서 그 밑으로니까 딱 절반 정도니까 한 이천육백 나오겠지 대략? 이천오백오십오? 많이 잡아봐. 평균치를 잡으면은 그 중간 평균치를 잡으면 이천오백오십오거든. 자, 이천오백오십오면은 언제 정도냐면은 그 계엄 일어났을 때랑 별반 다르지 않다. 계엄, 뭐 계엄 사건 있었던 그 시기 그거와 별반 다르지 않아요. 자, 여기에서 하나 더 중요한 거는 뭐냐? 이 가치는 늘어나지 않았다. 가치는 별로 늘어나지 않아. 한국에서의 가치일 뿐이야. 이거는 한국 내에서 시장 내 가치일 뿐이야. 근데 국제 시장에서의 기준은 지금 달러 기준 이천백오십오밖에 안 나. 이거 반토막 난 거지 사실상. 반토막 더 난 거지. 근데 이거 계엄 때보다 더 낫다라는 개념. 근데 이거를 국제사회 기준으로 보면은 어떻게 되냐? 계엄 때보다 낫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아직 이천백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소리. 이천백이면은 그 계엄했을 때 더 안 좋아졌다는 소리예요. 지금. 사실 이 올라간 거를 착각을 해서 그렇지, 이걸 우리나라 기준으로 착각해서 그렇지 이게 올라간 거거든. 그리고 트럼프가 하고, 그리고 이 시기에 트럼프가 좀 환율을 조작을, 환율 그게 아니라 그 뭐였다 주식 그거 시장에서 중국 자본을 뺐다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 투자가 상당히 됐어 사실상. 왜냐면은 미국 시장에서 중국 자본을 싹 빼버리게 작전 걸어놔가지고 중국에, 그러니까 중국에서 개미털기 걸어가지고 미국 자본에다가 투자되는 거, 중국 자본에서 그 지분율을 확 낮춰버린 거예요. 중국 지분율을 상당히 낮췄어요. 그것 때문에 십오 퍼센트 정도 낮아졌어요. 중국. 지금 미국에서 지분, 미국 지분율이 십오 퍼센트 낮아졌고 중국에서 개입했던 그 돈이 싹 다 중국으로 다시 돌아갔고 거기서 나머지 돈이 나머지 돈 칠 점 오 퍼센트가 다시 여기 투입된 거예요. 사실상. 그래가지고 이런, 이런 결과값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외국인이 들어왔다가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 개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막 해가지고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개인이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했다는 거는 뭐냐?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올라가는 것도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라간 것 때문에 지금 오백이 올라갔지만은 지금 이백 올라간 겁니다. 사실상. 이백이 올라간 거예요. 사실상. 그러니까 그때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이천삼백 정도 올라갔다고, 이천, 그러니까 지금 이천오백 올라간 거예요. 현실적 기준으로 보면 지금 다 올라가서. 그나마 호재가 투지, 그리고 이 호재가 터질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아, 그 베네수엘라 마두로가 체포됐고 중국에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본 거지. 야, 미국이 좀 있으면은 그거 이재명 아웃시킬 수 있겠구나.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성 있어. 여기 공산주의 국가 안 될 수 있겠네 라는 투자 가능성을 본 겁니다. 이게 삼 개월 뒤에요. 다행, 그나마 이게 희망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최악의 선택일 수도 있어요. 그건 알아두시면 됩니다.